게. <laughs> 아니, 멘탈이 왜 나갔어요? 졸려서 그래요. 졸려서. 너무 졸려서 그렇습니다. 졸리면 사람이 이상해져요. 그렇죠. 벌써 이게 컸어? 씹새끼 존나 컸네? 자, 한 몇 분 지난 것 같은데 두 분이 추천을 눌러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오신 분들 추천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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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아무도 눌러주지 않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자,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농사, 내일은, 이번에, 다음에는 농사를 짓는 걸로 합시다. 우리 아기랑, 나 존나 쌤. 꺼져, 씨밤 새끼야. 어디 갔어, 얘. 그래, 거기 있으면 안 돼요. 자, 추천 감사하고요. 오랜만에 아이작이나 한 판 땡기죠. 아이작 해보면 압니다. 오케이.